제가 원래 위생 생각하기 때문에 머리카락 한 올도 예, 떨어지지 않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일부러 이렇게 하고 왔습니다.
네.
수염이 떨어질 수도 있지 않나요, 근데?
아, 그 제가 잘 관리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 소담한 식탁은요, 조금 특별한 방법으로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 요리하는 법을 잘 알려주는 남자 차민욱 셰프님과 요리에 열정만 넘치는 남자 <laughs> 요열남 이유성님이 함께 요리를 해주신다고 합니다.
요열남 <laughs> 이우석 씨. 아이고 궁금해집니다.
네.
우리 차민욱 셰프님, 오늘 어떤 요리를 보여주실 건가요?
네네. 아, 오늘 보여드릴 요리는 저희 느타리 버섯이니까 느타리 버섯 누르미 잡채라는 음식을 준비했습니다.
느름이?
네.
누름이? 누름이? 느름이?
네네네. 이 느름이라는 음식이 지금은 좀 많이 소실된 음식이에요. 왜냐면은 조선시대 때에는 저희가 뭐 전을 부치거나 적을 부칠 때 이제 익은 재료 위에 즙을 끼얹어서 익혀서 먹는 음식을 얘기하는데 지금 많이 쓰지 않죠. 전에는 면이라는 게 많이 있지 않았기 때문에, 그리고 밀이 굉장히 귀했었잖아요. 그래서 뭐 찹쌀가루라든지 쌀가루라든지 이런 거를 끼얹어서, 전에는 우리가 채소는 굉장히 많지만 이런 전분이나 단백질은 모자랄 수밖에 없어서 한 끼 식사를 채우기 위해서도 이렇게 끼얹어서 만든 음식이 느름입니다.
그렇죠. 네. 두 분이 하실 수는 있으시죠?
근데 제가 지금 오늘도 이제 와서 뭔가 같이 한다라는 걸 들었는데 왜 대체 음식을 같이 하게 된 건지 <laughs>
<laughs>
네.
잘 모르겠긴 한데, 아, 전 너무 좋아요.
아, 불안하세요?
너무 좋은데.
네.
네, 일단
표정은 되게 불안해 보이세요.
<laughs> 네.
네.
이쪽은 요리에 대한 열정이 대단한
네, 열정.
열정, 아, 그쵸, 네.
분이구나.
그래요. 일단 그럴듯하게 보이게 우리 이유성님 이 비닐 장갑부터 끼시고, 예, 그럼 잘하는 것 같이 보이거든요.
네. 아, 그럼요. 제가 원래 위생 생각하기 때문에 머리카락 한 올도 예, 떨어지지 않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일부러 이렇게 하고 왔습니다.
네.
수염이 떨어질 수도 있지 않나요, 근데?
아, 그 제가 잘 관리하겠습니다.
네. 네, 그래서 뭐 느름이라고 해서 조금 어렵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저번에 했던 것처럼 이번 음식도 굉장히 쉽게 만드실 수 있으니까 집에서 꼭 한 번씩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너무 빠르게 지나갈 수 있으니까 천천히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래서 일단은 뭐 크게 어렵지 않게 느타리는 손으로 찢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아, 그냥 뜯지 마시고요.
네.
<laughs> 결들을 조금 찢어주시면,
네.
결.
예예, 요거를 약간 이렇게 중간치도 한 번씩 찢어주시면, 요게 우리가 식재료도 생각해보면 그렇거든요.
예. 예. 아.
이걸 온건한 거를 다 먹을 때랑 뜯었을 때 이게 구워졌을 때 식감은 틀린 거라서.
예, 아, 진작 말씀하시죠. 예, 예. 네네. 제가 이거 잘 또 찢어요.
예.
제가 예전부터 뭐 부모님 가슴도 찢어지게 하고, 예.
네.
원래 잘 찢습니다. 예.
느타리 버섯도 잘 찍고.
예.
근데 물론 만약에 이제 이걸 칼로 잘랐을 때와 손으로 찢었을 때 영양 성분을 비교해 놓은 자료는 사실은 없어요. 하지만 우리가 이제 과학적인 생각을 좀 해보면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손으로 찢게 되면 훨씬 더 그 안이 가지고 있는 그런 육즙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 버섯이 가지고 있는 고유의 수분이나 향기 성분을 잃지 않기 때문에 영양학적으로는 훨씬 더 우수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양파도 지금 채를 썰어 주셨고 지금 가지를 채 썰 차례죠.
네, 가지는 조금 채 썰어서 먹기 좋은 크기로 하려고 돌려 깎아줄게요.
아, 네.
네, 원래 가지는 껍질 부분 지금 색깔이 좀 진하잖아요.
예.
보라색. 거기에 이제 안토시아닌이 거의 이제 다 거기에 좀 있고 식이섬유도 껍질 부분에 있기 때문에 다 쓸지 못하고 이렇게 이제 지금은 약간 모양이라든지 식감이라든지 맛을 위해서 하신 거니까 둘 중에 하나를 써야 된다면 껍질 부분을 쓰는 게 훨씬 나은 거죠.
오.
그러는 와중에 또 가지가 지금 얌전하게 채가 썰어져 있어요. 예.
아, 껍질을 쓰니까 저렇게 되네요.
네.
그리고
버섯도 이렇게 좀 예쁘게.
아우, 버섯도 너무 훌륭하네요.
와, 버섯 너무 정리 잘해주셨어요.
네, 감명 깊어요.
그래서 원래 잡채를 우리가 보면은 그 고문헌상에서도 채소를 여러 가지를 볶아서 섞어 놓은 상태를 얘기를 하거든요.
네.
그래서 오늘도 들어가는 게 이제 여러 가지 채소를 이제 준비를 해야 되는데, 오늘 제가 그 애호박을 준비해야 되는데 재료를 준비를 하다가 저희 와이프가 단호박을 사왔어요.
네.
자, 이럴 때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나?
아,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단호박을 넣으면 되죠.
<laughs>
<laughs> 왜냐면 잡채라는 게 원래 우리 음식에는 지켜져야 될 부분들이 있잖아요.
네.
뭐 이 과정을 해야 아니면 이 재료를 해야지만 이 음식이 된다는데, 잡채는 그 얘기 있는 것처럼 채소가 여러 가지 섞이면 되는 거라서 뭐 단호박이든 뭐 애호박이든 아니면 집에 있는 그냥 채소를 사용하시면 되는 겁니다.
네.
네. 단호박은 조금 단단하니까 그냥 제가 썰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최대한 얇게 마늘을 다져 주실게요.
네. 선생님, 저게 다진 마늘이라는 말이 맞나요?
저거 쓸기 아니야.
네네.
이 다음에 하시는 거 아니에요?
맞아요?
그러니까 다진 마늘이 마늘을 다진다가 맞고요.
네.
뭐 마늘 다지는 것도 두 가지 정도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하나는 마늘을 으깨서 다지는 형태도 있고, 하나는 이렇게 썰어서 다지는 형태가 있는데, 이 친구를 이렇게 다졌을 때는 맛으로 먹을 때.
으깨. 네. 네.
허허.
그러니까 우리가 볶거나 찌거나 뭐 데쳤을 때 막 씹을 때 마늘 향이 나는 걸 원하시면 이렇게. 근데 재료에 부수적으로 향을 더하실 때는 그때는 이렇게 으깨서 다져주시면 좋은 거죠.
아. 섞일 때는? 네.
자, 이렇게 하고 이제 볶아주기만 하면 돼요.
근데 먼저 간을 한번 잡아볼게요. 느르미는 찹쌀풀을 넣어줄 건데 물 2 정도로 잡으시면 돼요. 지금은 잘 섞어주시면.
네.
그리고 잡채 간장을 만들어 볼게요. 그 잡채 간장 만들 때도 조금은 뭐 그죠, 팁 같은 경우를 좀 생각해 보면 일반적인 비율로 부피비로 했을 때 물 6 정도에 간장 1, 설탕 2분의 1, 그리고 물엿이나 뭐 청 같은 경우 설탕의 2분의 1 정도를 잡아주시면 그냥 맛있는 간장 베이스가 돼요.
네.
그래서 뭐 갈비찜 같은 걸 하실 때 이렇게 하시면 되고, 근데 우리가 볶음류를 하겠다, 뭐 불고기 같은 때는 여기서 물이랑 간장 비율을 간장을 한 3 정도까지 올리시면은 네, 너무 잘해주셨어요.
조금 더, 예.
네, 느름이나 할 때 이제 밀즙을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자, 그러면 우리 이제 볶을 때 사용할 채소 다 썰었고 간장 간, 그 다음에 즙까지 만들었으니까 이제 볶아주기만 하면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팬 올랐을 때 기름 두르고요. 양파부터 볶아줄게요. 양파부터 또 볶는 이유가 양파는 잘 안 타요. 잘 늘러붙지가 않고, 그래서 팬을 조금 사용하기 전에 코팅하기 위해서도 많이 하고요. 그리고 오일을 두르고 양파나 이제 향신채소들을 볶으면 향이 이제 오일에 묻어 있잖아요. 그래서 순서를 생각을 할 때는 뭐 깨끗한 거부터 이제 색깔 없는 거부터인데 양파부터 볶아주시는 게 요리를 실패하기 최대한 안 하는 <laughs> 방법인 것 같아요.
그래요?
네.
네.
어허.
양파 그리고 마늘까지.
그리고 반만 넣어요. 저희도 먹을 거니까, 선생님. 네.
놀라셨죠?
<laughs>
<laughs>
<laughs> 근데 지금 저 양파나 애호박이든 단호박이든 이런 채소에 들어있는 성분들은 대부분 지용성 영양 성분들이 많아요. 뭐 베타카로틴도 그렇고 퀘르세틴도 그렇고, 그래서 이렇게 기름하고 조리하면 굉장히 흡수율을 더 높일 수 있는 좋은 방법이기도 해요.
그 기름을 부을 때, 연기가 살짝 올라올 때 음식, 재료를 넣으라고 그러는데, 맞아요?
연기요.
예.
연기가 올라올 때는 기름이 탄 거니까 별로고요.
아, 그래요?
예, <laughs> 연기가 올라오기 전에 넣어주셔야죠.
<laughs> 저는
네.
아니구나. 그 연기가 타는 거구나.
네.
아, 근데 팬이 덜 달궈지면 이렇게 재료를 넣었을 때 붙어요. 아니면 바로 타버리기 때문에, 그러니까 좀 어느 정도는 열기가 있는 게 맞고요.
네네.
그래서 쉬운 팁이 이제 양파 같은 걸 한번 볶아서 이 친구가 조금 반짝반짝해졌다 싶을 때 그때 이제 다른 재료도 같이 하시는 게 더 좋아요.
네.
아, 지금 반짝반짝해졌어요.
네네.
네.
그러면 요때 이제 다른 재료들을 넣어주면 되는데 단호박부터 넣어줄게요.
와.
네.
이런 느낌으로
네.
맞아.
골고루 잘 볶아주실게요.
네. 잘 볶아주고 있네요.
네, 어우, 지금 옆에서 보니까 무슨 공연 보는 것 같아요, 공연.
공연.
쿠킹쇼. 네.
이렇게 볶아주고, 네, 요 정도 볶아주면은 이제 저희 가지랑, 네, 가지랑
주인공.
아.
버섯 넣어줄 거고요. 우리 버섯은 우리 집에서 뭐 나물 하시거나 볶다가도 잘 안 볶이실 때가 있잖아요.
네.
그게 왜냐면 이 친구가 흡수를 굉장히 잘하기 때문에 안에 오일이나 있는 걸 다 그냥 빨아들여 버려요.
야.
그래서 이 친구 버섯이 들어간 거는 볶을 때 물을 조금 넣어주는 게 좋아요.
아.
예. 그래서 이 친구는 잘 돌아가지도 않거든요. 이때 물 말고 우리는 이 양념을 만들어 놨으니까 양념을 끼얹어 줄게요.
아.
조금씩. 근데 이게 또 말씀드린 것처럼 많이 빨아들이는 친구이기 때문에 한 번에 많이 주면 그걸 다 먹어요, 이 버섯 친구가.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넣어가면서 골고루 양념이 퍼지도록. 네.
벌써 냄새가 <laughs> 너무 좋은데요?
예. 아, 지금 뭐 천지를 진동하는 이 식욕을 당기는, 예, 기름향.
네.
참, 그 대책마루에 딱 들어놓고 있는데 바람은 솔솔. 그런데 갑자기 소나기가 촥 쏟아지는데 부엌에서는 저 냄새가 촥 하고 있으면은 그 아저 기다리는 맛이 일품인데.
아, 소리와 냄새.
네.
그 옆에 이제 막걸리 한 잔 있어가지고.
막걸리.
아이고 이제 한상 차려서 갖고 오는 거지.
<laughs> 네네.
여보 일어나요. 이게 다 됐어요.
네.
일어나.
저는 바로 옆에 있으니까 정말 고문이에요. 막 빨려 들어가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지금 좀 자작하게 해가지고 이제 느름이가 익어야 되잖아요.
아. 네. 네.
그래서 이 친구를 살짝만 더 졸여주고 그다음에 느름이를 넣고 익힐 거예요.
네.
그냥 뚜껑을 덮고서.
좀 졸여요.
네. 지금은 약간 양념이 이렇게 좀 흥건하게 있거든요.
네네.
요거보단 졸여서
잡채밥처럼 영양가도 풍부할 거 아니에요.
그렇죠. 지금 여러 가지 채소가 함께 들어 있어가지고.
오.
선생님, 근데요, 꼭 찹쌀풀을 넣어야 되는 이유가 있을까요?
네.
다른 것도 있는데.
찹쌀가루가 다른 가루보다 조금 수분을 보호해줘요.
아.
수분이 빠져나가는 게 밀가루나 쌀가루보다 찹쌀가루가 훨씬 좋아요.
그렇기도 하고 뭐 밀이나 일반 쌀보다 찹쌀 자체가 훨씬 더 소화에도 부담이 없거든요.
아, 그래요.
소화도 더 잘 되기 때문에 특히 이제 어르신들이 드실 때는 좀 더
간 한번 보시겠어요?
와, 예.
편안하실 것 같아요.
네.
이제 이 정도 상태에서 밀즙을 끼얹어 줄 거예요. 찹쌀즙을
어떻게 또 변신할까?
이 친구를
예? 저게 들어감으로써.
골고루 끼얹어 주시고, 끼얹은 상태에서 불을 좀 줄여줄 거고요.
중불이요, 약불이요, 선생님?
약불로 하겠습니다.
약불? 네.
약불로 줄이고 한 5분 정도 뜸들이면 다 익을 것 같아요.
아, 5분 정말 길어요.
네네.
특히 음식 되고 있을 때 5분은 평상시 1시간 같아요. 예.
막간을 이용해서 약간 팁을 드리면 버섯은 어떻게 보관하면 좋은지 아세요?
보관할 게 있나요? 그냥 사면 먹고 사면 먹고 하면 되죠. 예.
정확하십니다. 버섯은 그냥 빨리 먹는 게 제일 좋고요.
어?
<laughs> 근데 만약에 그래도 많이 남았다 하면은 버섯은 냉을 많이 타요.
네.
그러니까 이 친구가 많이 물러지거나 아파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좀 냉을 최대한 보호하려고 신문지나 아니면 키친타올 같은 걸로 잘 싸서 밀봉을 해서 냉장고 채소칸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온도 잘 바뀌지 않는 거기에 넣어두시는 게 가장 좋고요.
네. 아, 밀봉을 해서.
근데 그렇게 넣더라도 한 일주일 이상 가면은 그건 좀 먹기 힘들지 않을까. 네, 선생님.
네.
저도 영양 성분에 대해서 조금 더 팁을 드리면 오늘 그 주인공이 버섯이잖아요. 근데 느타리 버섯도 그렇고 모든 버섯들은 다른 식물들하고는 조금 다른 식이섬유를 가지고 있어요. 우리가 그냥 일반 채소들은 식이섬유지만 버섯은 버섯 키토산이라고 하는 성분이에요. 그러니까 바로 우리가 뭐 새우 껍질을 새우를 먹거나 아니면 뭐 게, 꽃게 같은 걸 먹으면 거기 키토산.
네.
그래서 이게 면역에 굉장히 좋다 해가지고 건강식품 원료로도 사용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이 버섯의 이 섬유질을 구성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면역에도 좋고 또 버섯 자체가 베타글루칸이라고 하는 면역 물질을 또 가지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암 환자들이라든지 여러 가지 뭐 질병 치료를 하고 계시는 분들의 건강식품으로 굉장히 좀 각광을 받고 있죠.
네.
아, 그래요. 이게 버섯 한번 사면은 너무 많이 남아가지고 막 일부러 막 아까워서 한꺼번에 넣고 막 요리를 하는데 그렇게 해서 냉동 보관도 하고 적시적소에 딱 꺼내서 먹으면 좋겠네요.
네네. 네.
아, 아니 요리가 다 된 거 아니에요?
조금 더. 네.
냄새가 진짜 그냥 솔솔 풍깁니다.
예, 보시면 이렇게 조금 띠한 농도가 생겼어요.
네.
예.
정말 그 잡채 같아요.
이제 거의 완성이 됐고요. 이제 조금만 더 숨을 죽인 다음에 제가 이제 드실 수 있도록.
저것을 저기 밥에서도 먹는 뭐 여러 가지 응용 방법이 응용이 있는데 그 빵 있잖아요.
네.
좀 긴 거.
네.
네네네.
예, 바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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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바게트보다는 조금 더 이게
부드러운.
네.
부드러운 거. 거기다 넣어가지고 이렇게 먹어도
아, 맞아요.
아, 그쵸, 그쵸.
기가 막히겠는데.
치아바타 같은.
맞아. 치아바타.
그쵸, 뭐 리에트 얹듯이 그렇게 드셔도 될 것 같고, 제 생각에는 저도 이거 하면서 생각을 했던 게 이 찹쌀죽 분량을 조금 더 넓히면 얘가 전같이 되거든요.
예.
예.
이제 여기에 이 전 같은 거에 약간 토마토 베이스를 얹거나, 그러니까 아이들이 좀 먹을 수도 있도록,
그래서 샌드위치.
네.
예, 그런 형태도 될 것 같더라고요.
저는 덮밥.
네. 덮밥.
덮밥.
예.
아, 덮밥 너무 좋죠.
덮밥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롤빵도 좋잖아요.
네. 이제 여기에 참기름으로 고소한 향 한 번만 더 올리고요.
게다가 참기름까지. 저는 누름이라 그래가지고 이렇게 누른다는 의미인 줄 알았더니 누룽지처럼 밥이 눌다 그렇게 눌리네요.
와, 와.
그 말에서 나온 단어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아니, 진짜 저게 느타리 버섯 이렇게 해서 한 게 맞아요?
와.
누름이.
일품 요리가 됐어요.
그리고 버섯도 많이 들어가서 이 친구가 식감도 되게 좋을 거예요.
그러니까 고기 대신에 고기 식감이나 영양을 대신해 줄 것 같아요.
여기에 검은깨,
아, 네.
지금 뿌리는 게 뭐죠?
검은깨입니다.
검은깨요.
활용점정입니다.
네네.
이렇게 하면은 이제 완성입니다.
아유, 이거 뭐 차린 건 없습니다.
<laughs>
인류 최고의 그 셰프가 만들어 주신 거니까.
네.
네, 감사히 먹어보겠습니다.
예, 예, 감사히 잘 먹어봐야죠.
아, 잘 먹겠습니다. 오. 어머.
이게 단호박이 들어가서 그런지 달고 달짝지근하면서
네.
근데 저는 아까 하시는 걸 볼 때는 아, 이거는 어르신들이 드시면 참 좋겠다. 소화도 그렇고 여러 가지 재료들이 라고 생각했는데 지금 완성된 걸 먹어보니까 아이들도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단호박이랑 양파, 뭐 가지 이런 데서 아주 촉촉하게 단맛들이 굉장히 잘 빠져나와가지고 되게 맛이 좀 조화롭고 애들이 되게 좋아할 맛. 네, 일단 뭐 영양학적으로는 말할 것도 없지만 일단 맛도 너무 좋아서 느타리버섯 누르미 꼭 한번 만들어 드셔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네. 선배님, 저는요, 이 단호박을 잘못 사오셨잖아요, 사모님께서.
네. 네.
신의 한 수 같아요.
네, 맞아요.
애호박도 좋지만 이 단호박에서 나오는 이 단맛과 이
<laughs>
네.
느타리버섯의 이 향이 같이 어우러져서 너무너무 궁합도 좋고 맛있는 그런 요리 같아요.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제가 여기 보니까요, 깨알같이 적어놨어요. 이렇게 오늘 가서 꼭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 네.
네, 오늘도 근사하게 소담한 식탁 꾸며주신 차민욱 셰프님 너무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저도 그러면 다음 시간에도 우리 선생님들 맛있게 드실 수 있는 그런 음식으로 준비해서 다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